강화군 보건소장 안애영입니다. 코로나십구 양성자 발생 현황 보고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번 확진자는 강화군에서는 두 번째 확진자로 이번 확진자 역시 지난 사월 첫 번째 확진자와 마찬가지로 해외 입국자임을 밝히며 아직까지 지역 감염자는 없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번 확진자는 과테말라에서 지난 일 년간 선교 활동을 해오다 지난 칠월 십일 국내로 입국했습니다. 입국 당시 무증상의 기저질환도 없었으며 일 차 검사에서도 음성으로 판정되어 전담 공무원 지정관리에 들어갔습니다. 이후 지난 십칠일 발열 등의 증상을 보여 이 차 검사를 진행한 결과 십팔 일 새벽 세 시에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는 인천의료원에 입원 중입니다. 국내 입국 후 자가격리 중이었기 때문에 접촉자는 없으며 격리 장소는 방역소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강화군에서는 일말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환자 및 환자의 경로 등을 예의주시할 것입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도 사회적 거리두기 등 개인 방역수칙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